그 알렉스 씨가 요리가 취미잖아요.
네.
요리하면서 뭐 메모도 하고 좀 이렇게 하는 게 취미예요.
어허.
장 뜯어졌어, 장. 위에.
뜯었어요.
상판 다 없었어.
조금만 뜯었는데 시원하죠. 네.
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백 페인트 글라스라고 해요. 백 페인트 글라스. 백 페인트 글라스 제가 블랙 컬러로.
All black.
네.
학원이나 사무실 가면은 왜 화이트 보드인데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보드 있잖아요. 가끔씩. 네, 그게 이제 백 페인트 글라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집에서는 뭐 주방이라든지 아니면 신발장, 뭐 현관 이런 데 쓰시면 조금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내실 수가 있어요.
여기다가 바로 붙여서 할 게 아니고 조금 떼서 할 거예요. 여기 조명을 또 달라고.
좋네.
네. 지금까지 가장 많이 썼던 조명이죠, T5.
네.
브라켓부터 고정을 시켜볼게요.
네.
하나 정도만 고정시키는 의미로.
됐다. 됐어요.
이제 두 개를 박아야 되는데 경환 씨가 해도 아니면 하나만 박을까?
네. 이게 되게 쉽더라고요. 이거는 그냥 뭐.
되게 간단하죠.
네, 아주
이건 뭐 거의 뭐 전문가인데. 아니, 접지할 필요 없고. 프로펠러야.
이거 같이 돌리지? 저런 개인기도 있고.
저걸 어떻게 저렇게 돌리지?
일부러 하래도 못하고. 안 될 때는 뭘 해도 안 되더라고요.
아직 멀었어.
6개월이 지났는데 저거 못 하시는 거예요?
분명히 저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.
6개월째 똑같아.
아, 야, 뭐 하는 거 같지 않냐? 대대대대.
작은데 저 뭐 하는 짓이죠?
근데 경환 씨도 잘해요.
실컷 못하고 있는데 잘해요.
아니야, 잘해.
자, 저기다 이제 그 유리를 설치한다는 얘기죠?
예, 예.
기대되네.
유리를 물어주는 애예요. 하나, 여기 다 하나. 다시 한번
뭘 하려고 그러는지 잘 모르겠는데.
세상에 어디에도 없는 그런 부엌입니다.
여기서 유리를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껴서 네, 밀어 넣는 거예요.
밀어 넣어가지고.
아이, 뭐 메모를 집에서 얼마나 많이 하겠다고 저렇게.
저 정도면 일기 쓰겠는데요.
아, 저렇게 쏙 들어가는구나.
네네.
유리를 네.
이게 위험하니까 드라이버로 해서 이렇게 해주면.
아, 저거 좋네.
켜볼까요, 그러면?
아, 좋아.
정말 쓰기가 좀 팔이 좀 안 닿지 않나요?
아니, 굳이 안 써도 인테리어 공간으로 포인트로.
그렇죠. 포인트죠.
네, 블랙입니다, 블랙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